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BL 소비하는 잡덕들의 귤.
민규입니다. 와.
일단 늘 그렇듯이 일 차부터.
네. 일 차부터. 근데 오늘은 청낙원 폭풍입니다. 왜냐면 청낙원 모펀 카페를 갔다 왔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짠.
와!
색지. 아, 진짜 개 이쁘다.
명매. 음.
좋은 건 크게 크게.
좋은 건 되게
명매는 그 청사과라는 그 풋풋함과 상큼함에 되게 잘 어울리는 커플이야.
맞아. 딱 이 분위기라고.
아, 그럼 이게 청사과 낙원이지.
그럼 그럼.
국이. 와, 진짜. 아, 이게 어 그렇지. 이거 하나는 난이손이고 하나는 이제 달고기 손이니까 이렇게.
어, 달고기에서. 어.
이 뭔가 보듬어주는 듯한.
이야, 진짜.
<laughs> 이거 달고기는 레알 찐 집중 중이야, 이거 봐.
맞아. 이거는 작가님이 이제 만화처럼 그려주신.
응.
아, 근데 너무.
이번 청낙원 카페 에디션이야, 이게.
맞아. 너무 귀여워.
아니, 고급발 봐. 근데 그거 아니야? 그 포스터에 써있는데 일은 달고기만 해.
어. 맞아. <laughs> 봤어. 다 놀고 있어.
다 놀아. 이거 진짜 미친 것 같아.
진짜. 다 연애하고, 놀고, 먹고.
세영이만 혼자지. 달고기는 알아서 연애 잘 할 거예요.
응.
세영이가 문제지.
괜찮아.
요거.
어, 예쁘다.
어, 어 예뻐. 난이 삼 인칭 쓰는 거 진짜 웃겨.
그니까.
아, 시즌 쓰리 언제 나오냐. 나 진짜 미친다.
아, 제발.
나 매화랑 명재 같은 침대에서 일어나는 거 봐야 돼.
제발, 제발. 아.
우리 사랑. 우리 모두의 사랑.
그럼, 그럼. 우리 매화.
이거 시즌 일 때 조그마한 포카로 있었는데 이거 원래 나 사실 이거 내가 원하는 게 있었는데 그게 안 나왔어.
음.
그래서 조금 아쉬워. 요렇게 세 개나.
그 달국, 달국이 울고 있는 거?
어, 아니. 달고기 애기. 애기 달고기.
애, 애기, 애기 닮은 거. 포, 포대기 쌓여있는.
인상 팍 쓰고 있, <laughs> 어, 인상 팍 쓰고 있는 그거. 그게 너무 갖고 싶었어. 그거랑 침대 기어 올라가는 매화랑.
귀여워.
그게 너무 갖고 싶었어. 근데 이것도 괜찮아. 연한이.
어, 너무 예뻐.
아니, 연한이 되게 웃긴 게 빈둥이야.
카페 알바 느낌. 아,
그러니까 담당 빈둥.
빈둥당.
그리고 명재원은 얼굴. 자, 세영이랑 세미는 시식. 우리 매화는 담당 구경. 그리고 우리 불쌍한 달고기 노동.
노동.
아니, 어떻게 카페에서 노동을 달고기만 해요.
네.
근데 담당이 독자야. 이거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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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원이 아크릴이 이제 조금 프린팅 오류가 있어가지고 어차피 교환을 해야 된대요.
음. 맞아, 맞아.
그래서 그냥 달산이만 일단 구매를 <laughs> 해오고 나머지는 온라인 판매할 때 모펀 스토어에서 구매하려고요.
달산이는 참을 수 없었어요, 우리가. 하, 참을 수 없었어.
진짜 너무 예뻐요.
아, 이거는 이게 하, 달산 씨는
달산 씨는 참을 수 없었어요. 달산 씨는 하, 무조건 있어야 돼.
달산 씨는 무조건 있었어야 돼.
미쳤나봐요.
아, 달산 씨 진짜 개 잘생겼어. 미친 것 같아.
이거 큐알코드 찍으면 뭐 나와? 알아?
안 찍어봤는데?
궁금해.
다음에 이거 세영이 학생증. <laughs> 무시. 세영이 학생증.
궁금해. <laughs> 궁금하다고.
<laughs> 네이버 시리즈로 간지네요.
아,
바로.
그러네요.
아, 센스 있다.
그러게. 꼭!
아, 달산씨.
꼭! 꼭! 정식 플랫폼 꼭! <laughs>
<laughs> 메모지. 떡메.
짠.
너무 귀엽죠? 아, 진짜 너무 귀여워.
귀여워.
이게 크앙 세트. 진짜 하찮아.
아, 귀여워.
우리 하찮은 친구들. 크앙 세트. 그리고 이게 어흥 세트. 자, 이번에는 인간 관찰일지예요.
어! 어! 네.
<laughs> 인간 관찰일지 굿즈를 팔길래 알람, 아까 포스, 그 뭐지?
어, 너무 예뻐.
트위터를 보는데 인간 관찰일지 아크릴을 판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샀죠. 그래서 같이 온 엽서예요.
아, 너무 예뻐.
아니, 왜 못 뜯어?
아, 나 혼, 내가 할 거야. <laughs>
답답해.
아휴.
이어서 마저 해야지. 이게 그 아크릴인데, 어, 진짜 아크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오, 귀여워. 아, 너무.
굴림수야, 굴림수.
아, 너무 웃겨.
의도치 않은 굴림수야.
그 호수로 계속 던지는데 다시 오는 게 너무 웃겨.
거기서 표현이 그렇게 나와. 진짜 잘생겼다고. 그래서 정이 안 갈 정도로 잘생겼다고.
음. 음.
그렇게 나오더라고.
아! 아니, 어떻게 일로가 얘를 커뮤니티 누구한테 맡겼어?
트위터에서 어떤 분인지 기억은 안 나는데 이제 커미션을 맡기시고 아크릴 스탠드를 공부를 하셨어요.
아,
근데 이게 차균 아크릴 스탠드인데 짠.
진짜. 아, 진짜 너무 예쁘죠?
미쳤죠. 개이쁘죠.
와, 남만기 이겼어.
아, 진짜?
어, 진짜 너무 예뻐.
그 정도야? 민규가 진짜 마음에 들어하네요.
진짜 예쁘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힘들다가.
역시 회지는 꾸금이죠. 짜잔.
짠.
이거는 전연령인데
와우. 이건 진짜, 아, 와우.
츠츠츠님 거. 이거는 제목이 사제관계야.
와우. 너무 좋아. 음.
양호 선생이야.
음. 와우.
얘가 체육, 아 얘가 검도.
어.
검도 하는 애인데 고백해.
왜 이렇게.
세상에. 이건요.
어머, 왜 이렇게 예뻐?
선댄스님의 날것의 선율이라는 책인데 이거 내용이 그러니까 중혁이한테 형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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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가짜로.
음.
이 여기에서 이 세계관에 중혁이한테 형이 있어.
음. 음.
근데 독자가 형이랑 결혼을 했어. 독자가 맨날 독서 공방해.
어, 왜? 형이 나쁜 놈이야?
그러니까 아니 그 형은 독자가 이렇게 피아노를 치는 피아니스트로 나오는데 얘가 빛을 못 받아서 이제 유명하지 않았어.
잘 치는 내 와이, 음, 음.
그래서 어 내가 쟤를 메이킹해야 돼. 그러니까 킹메이커처럼 얘를 완전 유명하게 만들어 놓고 내 남, 내 부인으로 앉혀놓고 나니까 이제 다시 또 그냥 일에 집중하는 거지.
아,
그런 인간인 거야.
어, 어.
이제 중혁이랑 같이 가족으로 이렇게 다 같이 사는데 이제 중혁이랑 붙어 먹어.
어머!
<laughs> 중혁이 자기 남편의 동생과 붙어 먹는 내용이야.
어머, 너무 재밌겠다. 어,
재밌어. <laughs> 천냈으니까 재밌어.
너무 재밌겠다.
<laughs> 야, 이게 키워드부터 키워드 <laughs>
아니, 딱 봐도 날것의, 그래. 정말, 정말 날것이다, 야. 정말 날것의 선율이다, 야, 진짜.
너무나 우리 우리 지금 <laughs> 독자가 중혁이한테 뭐라고 한자?
너무 우리의 취향이다.
근데 누구인지 모르겠어.
니에야.
처음에 이래 놀리려고.
어, 너무
뭐 중혁이 얘기했죠.
갬성, 갬성 시집책 있을 것 같은 <laughs> 그런 곳에 <laughs> 있을 것만 같은 책인데, 오메가버스고, 아, 동생과 붙어먹는 내용입니다.
아, 존잼이에요. 아, yes. 이건 제목이 뭔 줄 알아?
뭐?
키스 키스 뱅 뱅.
아,
근데 너 뱅 뱅 무슨 뜻인 줄 알아? 뭐라고 해야 되지? 아, 그래.
뱅, 이거 아니야?
이 총 쏘는 뱅인데 단어 한, 단어가 생각이 안 나요.
어, 어.
한국말 단어가.
넣다, 삽입,
아니 아니 <laughs> 또라이야. 아니 아니.
뱅.
그러니까 이 이중적 의미가 있는 거야, 뱅이. 그러니까 뱅도 있고 떡뱅도 있고.
아,
그래서 제목이 키스 키스 뱅뱅이야.
아,
이거는 수인물이에요. 독자가 이 백사고 중혁이가 흑, 흑 둘이 원수지간이래.
음. 표범이야? 흑표범. 어머, 너무 좋다. 현관?
이, 어, 처음에 눈 떴는데 옆에 옷 벗고 누워있는 것부터 시작해.
응. 어머, 현관인데?
아, 망했다 하고 눈을 떴는데 둘이 각인을 했어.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풀린대. 그러니까 잘못, 아, 몸이 저절로, 아, 내가 각인을 하면 안 되는 상대랑 각인을 했구나가 몸을, 몸이 깨달으면은 이제 각인이 저절로 풀린다고 그랬어, 의사가.
아, 그런 거, 어, 어, 어.
그러니까 기다려봐라. 몸이 그걸 인지할 때까지 둘이 열심히 뱅해라.
기다려봐라.
<laughs> 뱅하다 보면, 뱅하다 보면 몸이 알아서 인지할 거다라고 하거든?
아, 그때까지 또 뱅해야 돼. 알 거다.
근데 뱅을 하면 할수록 자꾸 본딩이 깊어져.
어머, 어머, 세상에. 아니, 근데 뱀 조스 세 개잖아.
<laughs> 그런 내용이야.
독자 조스 세 개니?
아, 두 개야!
<laughs> 두 개?
아니야, 그렇게는 안 나와. 그런 건 나오지 않아요.
뱀, 뱀, 물, 조스 두.
아니에요. 그렇게까지 초현실적으로는 안 나오고요.
그냥, 그냥, 네.
그냥, 아, 그 정도만 나와. 이제 뱀은 원래 사정 시간이 길다.
길다. 아, 그것도 짧냐.
근데 너는 뱀인데 왜 짧냐. 그, 그 정도만 나오지 조스 두 개로 나오진 않아요.
아, 그렇군요.
<laughs> 아, 케이블.
짜란.
이거 박되어 있어.
오!
반짝반짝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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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봐. 딱 이 사람한테만 박되어 있어.
어머, 어머. 보이세요?
요거.
뒤에가 이렇게 세울 수 있게 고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아크릴 스탠드인데 이렇게 생겼어. 음, 신기하다.
어, 나 처음 봤어. 아크릴 스탠드인데 그렇게 돼 있는 거.
짠.
뭐야?
마왕과.
우와, 너무 예뻐! <laughs> 너가 보지 말고 보여드려야 돼.
아, 죄송해요. <laughs> 제가 너무, 어, 너무 예뻐서.
<laughs> 개웃기네 진짜.
아,
맨날 자기가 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개좋니.
하, 진짜 이거는 회지, 회지 각인데.
귀여워.
귀여워.
역시 독시는 지약처리지.
뭔가 이렇게 해서 막 움직이는 건 줄 알았어.
아, 맞아. 넌 색깔 쨍한 거 좋아하더라.
어.
이거 포스트잇 붙여놓는 용이야.
아, 이거!
포스트잇 붙여놓는 거. 아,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그래서 이제 하늘 같은 데다가 날씨 좋은 날 이렇게 놓으면은 이 부분이 하늘로 보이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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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
그런 용도야.
됐어, 됐어. 너무 예쁘다.
이분, 이분 거 옆에서 보자마자 와, 씨, 이거 무조건 사야 된다고 바로 샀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요 유한킴 틴 케이스랑 데일밴드랑 같이, 아니 밴드랑 같이 있어.
어. 헐.
틴 케이스를 샀고요.
색깔 쨍한 것 봐. 너무 예뻐. 너무해.
스틱, 토마토 스티커 하나. 너무 예쁘지 않니 이거?
오, 진짜 예쁘다.
이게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 근데. 독시로 달, 다꾸하는 그런 용이었어.
아, 예쁘다. 이렇게
오.
뒤로 하면
음. 끝났다.
끝났다. 와, 나 차혈끈 아크릴 지금 방금 처음 봤거든요. 진짜 와, 미쳤나봐. 아, 근데 우리, 우리 만기가 진짜 예쁜데, 아, 이게 퀄, 퀄로 발렸어.
야, 씨, 남만기 아크릴. 남,
우리 만기가 퀄로 말렸어.
야, 남만기 아크릴 이겼으면, 야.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걸 치우느라 또 고생이겠네요.
여러분도 보느라 고생하셨고, <laughs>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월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끝.